순종하면 복이 있으리이다. 그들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 야훼께서 당신을 보내사 우리에게 이르시는 모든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야훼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이다 하니라. 예레미야 사십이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한 번은 고아원 운영자금으로 삼백 파운드를 모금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던 중 그 돈을 모두 조지 뮬러 목사님에게 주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됐습니다. 스펄전 목사님도 자신이 돌보는 고아들을 위해 어렵게 모금한 돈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단하고 조지 뮬러 목사님을 찾아갔습니다. 그가 조지 뮬러 목사님에게 삼백 파운드를 건네주자 조지 뮬러 목사님은 깜짝 놀라며 마침 삼백 파운드가 필요해서 하나님께 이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 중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이 런던으로 돌아왔을 때 그의 책상 위에 한 통의 편지가 놓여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그 안에는 삼백십오 파운드의 헌금이 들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순종한 스펄전 목사님에게 이자까지 더해 갚아주셨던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애굽으로 도피하려는 생각을 버리고 유다에 머물라는 하나님의 뜻을 전하면서 하나님께 순종하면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자신들의 판단대로 애굽으로 내려가서 결국 축복 대신 심판을 받고 말았습니다. 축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에게 주어집니다. 우리도 스펄전 목사님처럼 자신의 유익과 관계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시다. 우리 삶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것입니다.